오늘은 어디 가셩? 해산물 술집 왔셩. 오늘은 동네에서 야장 테이블 감성으로 사람들 싸그리 모으는 해산물 술집에서 술 한잔 찌끄리고 왔습니다. 해산물 술집답게 입구에서 수조로 반겨주네요. 주문은 테이블마다 키오더가 설치되어 있고 다양한 해산물 메뉴들이 준비되어 있네요. 기본 안주도 다양하게 세팅해 주시는데 이 집의 시그니처는 바로 막장입니다. 막장을 맛있게 먹는 방법. 스텝 1, shake it shake it 비벼줍니다. 스텝 2, 음식에 막장을 곁들여 줍니다. 스텝 3, 맛있게 먹습니다. 자, 막장 먹방쇼 냐미냐미. 자, 이제 본격적으로 메인 메뉴 먹어볼까요? 먼저 광어 도미 소사이즈 주문했어요. 가격은 40,000원이고요.
자, 맛있게 먹어볼게요. 냠냠냠. 먼저 제일 맛있는 지느러미 구이. 살짝 간장 냄새. 자, 상추. 양상추 위에 김을 얹어 광어 한 점, 도미 한 점. 자, 또 막장집이니까 막장 한번 듬뿍 찍어서.
아, 막장이 그래서 막장이구나.
쫀쫀한 회 질감이 예술이고 이 집의 시그니처인 막장에 찍어 먹으면 또 예술입니다. 그냥 한 잔 마시겠습니다. 다음은 먹다가 애매해서 마무리할 메뉴 찾다가 딱 제격인 매운탕으로 주문했습니다. 국물 마무리 가야죠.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자, 여러분 라면사리 넣은 매운탕 비주얼 한번 보고 가실게요. 팔팔 끓는 라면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자, 그러면 매운탕 먹방 들어가 볼게요. 제가 매운 거 못 먹는 대표 맵찔인데 이건 자극적이지 않고 속을 진짜 시원하게 식혀주더라고요. 라면사리랑 햇반도 같이 시켰는데 아주 칭찬합니다. 시킨 저 자신을. 이 집은 야장 느낌 테이블이 분위기 차지하는데 또 한몫합니다. 또 분위기 좋은 데서 소주 한 잔이면 기분이 좋잖아요. 술맛도 좋고. 그초잉? 맛 시원하게 한 잔 따라주이소. 자, 마무리 총평 가겠습니다. 동네에서 편하게 먹기 좋은 야장 분위기 5점 만점. 서비스는 직원들 모두 친절하고 밝고요. 맛도 술집치고는 나쁘지 않아요. 꽤 훌륭합니다. 다만 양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이 가격이면 일반 횟집 가서 푸짐하게 먹어도 되거든요. 그래도 동네에서 가볍게 분위기 내기 좋은 곳 찾는다면 요런 해산물 술집도 추천하며 총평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엔 또 어디 가셔? 기대해 주셔. 바이바이.